너는 둘 다 잃을 거예요. 네. 오빠 저 900일 만난 남친이 있는데 다른 남자랑 바람 피고 있어요. 바람 피고 있는 남자는 서서히 정리해주길 바라고 900일 만난 남자친구는 멀어진 저를 보면서 계속 기다리고 있어요. 저는 두 사람 다 좋은데 어쩌죠? 둘 다 포기하지 못하는 제 자신이 속상해요. 어떤 선택을 해도 후회할 것 같아요. 한 번만 고민 들어줘요. 그게 이제 너가 자초한 벌이지. 어떻게 보면은 막 갈팡질팡하는 게 벌이지. 근데 어차피 당장에는 새로운 사람한테 가게 돼 있어요. 무조건. 근데 그 새로운 사람한테 가도 어차피 빠그라져요. 너는 둘 다 잃을 거예요. 네. 둘 다 잃어요. 언젠가는. 왜냐면 지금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그 남자도, 그 남자 또한 지금 당장에는 너를 오로지 본인의 소유물로 나만 가지고 싶은 마음으로 정리를 하길 바라는 건데, 그렇게 정리를 하고 가잖아요. 그러면 어차피 만나다가 한 두 달, 세 달 있잖아. 어떤 상황 발생하는지 딱 말씀드릴게요. 너 나 만나기 전에 어차피 남자친구 있었잖아. 나 좋다고 걔랑 헤어지고 왔잖아. 그러면 더 좋은 사람 만나면 나도 버리겠네. 이런 생각을 그 남자가 할 수밖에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딱 연은 거기까지예요. 어차피 바람 피는 걸 지금 남자친구도 안다면 가한테 가도 어차피 빠그라질 거고, 지금 만나는 사람한테 가도 지금 당장에 행복하겠지만 결혼까지 못해요. 절대 네버. 둘 다 잃을 거예요. 그냥 그거 생각하고 만나세요. 감당하고.